어, 안녕하세요.
고속도로 휴게소에 나와 있습니다. 안전띠는 잘 착용하고 운전하는지 시민들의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안전띠 매셨어요?
그럼요. 이제는 안전띠 다들 잘 매잖아요. 안전띠를 매지 않으면 불안해서 운전을 잘 못해요.
오, 경희님 일빠, 유미셀러님 안녕하세요.
아, 네. 뒷좌석에 계신 분들도 매신 거죠?
점심도 먹는 둥.
뒷좌석은 안전띠 안 매도 괜찮지 않아요?
아니, 잘 드셔야지 빨리 낫지.
고속도로에서 안전띠를 매지 않고 사고가 나면 뒷좌석이 앞좌석보다 치사율이 더 높습니다.
옆구리 살이 겁나게.
차에 타면 전좌석 안전띠 잊지 마세요.
예, 공구삼구, 공구사구로 배우고 싶은 노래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이 캠페인은 동남권이 하나 되는 길, 보다 빠르고 안전한 부산울산고속도로와 함께합니다.
나 갔다 올게. <laughs> 강영애님 안녕하세요. Thank you.
뭐든 함께하면 즐겁습니다. 노래는 더 그렇죠. 함께 배우면 더 알차고 함께 부르면 더 즐거운 이 가수 박상훈과 함께하는 차차차 노래교실 오늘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상훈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박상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왜 이렇게 반갑지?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laughs> 네, 어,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저희가 문자를 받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음, 이번 주에 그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노래 신청해 봅니다.
네, 참.
고태현 씨랑 노래 선생님이랑 듀엣 한번 하시죠. 가능할까? 우리 일구구팔 님.
아, 듀엣, 뭐, 뭐, 같이 하면 듀엣인 거죠.
네.
뭐, 다른 게 뭐, 뭐, 따로 뭐가 있습니까?
가문의 영광이죠. 예, 저는. 예.
예, 같이 하면 듀엣입니다.
<laughs> 네.
굳이 화음도 만들고 하면 좋겠지만, 어, 저, 저는 이 볼 때 이 노래가 좀 짧은 노래는 아니에요.
네. 시간도 짧고. 네.
그리고 또 이 노래가 또 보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도 제대로 못하고 어느 날 방에서 이제 자고 일어날 게 이 사람이 없더라.
음. 음, 떠나고 없다.
이런, 이런 떠나고 없더라. 그런 아쉬움의 어떤 노래들이고, 어, 근데 이런 노래들은 감정이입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음. 음.
이 어떤 전체적인 가사를 아셔야 돼요. 그냥, 그냥 노래하고 뭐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처음부터 좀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하면 어떤 재장전을 탁 이렇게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노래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예.
네.
제가 일단 한번 이렇게 툭툭 던지듯이 자연스럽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혼자 사랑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대가, 상대가 있어서 어, 태진 사랑해 막 이런 게 아니고 혼자 사랑한다는 어떤 얘기니까.
네. 음. 혼자 남겨진 방에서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아주 애틋한 혼자의 어떤 속삭임인 거예요.
음.
그리고 앞에는 보면 항상 제가 노래를 하듯이 잔잔한 파도가 일어나듯이 잔잔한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계속 반복이에요.
네. 네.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태연 씨, 그죠?
예. 예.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여기서는 좀 강하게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이런 부분 굉장히 애절하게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이 노래는 태연 씨도 원래 아는 노래이기 때문에 제가 일러준 대로 조금씩 툭툭 던지듯이 태연 씨 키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네. 음.
제가 옆에서 살짝살짝 도와드릴게요.
네. 네, 우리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가운데 구이이사님께서 어, 오늘 열심히 배워볼게요. 안 그래도 어제 대구 김광석 거리에 다녀왔는데 대박입니다.
오, 어, 그렇군요.
<laughs> 네, 이러면서 또 신청곡도 남겨주셨고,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또 노래 함께 배우는 그런 마음 한번 흥얼흥얼 함께 해보시면은 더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이, 여러분들의 노래를 들어봤지만 밋밋해요.
<clears throat>
밋밋한 어떤 전개예요.
네.
그렇지만 요, 제가 방금 예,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알겠지만 이렇게 하나씩 툭툭 건드려주는 부분 있잖아요.
음.
그 부분을 유념하셔서 태연 씨가 한번 해볼게요.
네네. 예. 네.
둘, 셋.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그렇죠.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내 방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좀 강하게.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아, 잘하셨어요. 근데 너무 조심스러워요.
아유.
그런 어떤 마음들을 편안하게 편안하게 표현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시, 시작 부분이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네. 네.
예, 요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이제 이런 노래들 보면 조용하잖아요.
음. 네.
노래도 조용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의 어떤 실수가 있으면 금방 표가 나거든요.
네.
근- 그런 큰 실수를 하면 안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툭툭툭 해서 조심스럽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그러니까 살살 이렇게 깔아먹는 듯한 어떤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음. 네.
예.
네.
음.
그래요. 어, 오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김광석의 노래 이렇게 배워보고 있는데요. 이 노래가 우리 노래 선생님 정말 이 박상운 씨께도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고 해서 이렇게 신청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또 개인적으로 드네요.
네. 네. 네, 네. 아, 저는 이분 진짜 좋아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어떤 정도로 좋아하냐면 예전에 김, 김광석 이분의 노래를 제가 공연 기획도 한 적이 있고 그, 그 대구, 광주, 부산을 따라다닌 적도 있어요.
네.
이 공연 때문에.
네.
근데 그런 어떤 느낌들을 공연장 바로 코앞에서 이분의 노래를 숨소리까지 다 들어가면서 이렇게 노래를 들었는데 이분의 노래는 진짜 보면 그 양보할 정도로 너무 많이 했는데 이제 주위에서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아, 나라도 좀 아껴야 되겠다.
어.
그래서 제가 안 할 정도로 많이 좋아했던 분이에요.
네. 그 아끼던 노래를 저희가 이렇게 또 하나 끄집어냈군요.
네. 아, 요즘은 제가 또 불러요.
<laughs> 네.
요즘은 이제 돌아가신 지 좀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립기도 하고 그분의 어떤 어, 오늘 또 이제 어제부터 수업 준비를 하면서 그분의 노래를 직접 부른 것, 라이브로 부른 것, 또 아이유가 부른 것, 또 뭐 다른 어떤 버스킹하는 친구들이 부른 걸 쭉 다 들어봤어요.
예. 음. 네. 음. 네.
근데 다 전부 다들 밋밋하지만 역시 김광석은 김광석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음.
우리 삼사이구 님께서 소리내서 한 번도 못 불러본 노래를 오늘 참 쉽게 배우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사연 남겨주셨습니다.
네, 네. 네. 음.
자, 잠시 신속하고 정확한 교통정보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시내도로 상황 그리고 국도정보 알아볼게요. 신은지 캐스터.
에서 광안터널 지나는 게 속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반대 도심 쪽으로는 교통량만 꾸준한 정도고요. 계속해서 북구 지역으로는 만덕성당에서 동래 쪽으로 이동하는 게 교통량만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우면 반팔티 하면 섹시. 안 더운데 <laughs>
남구 지역 쪽으로는 용소 삼거리에서 대형교차로 지나는데 약간의 서행 정도는 감안을 해주셔야겠고 주변 유엔교차로나 동명 오거리 각방향은 비교적 순조로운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땀띠 나지 않을까요? 어허. 둘이서 살살 녹이네. 라디오 방송 듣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부득기 청장대로 삼 부도에서 오 부도 오 구간인 양방향도 정체로 인한 어려움은 없는 모습이고요.
목도리는 더워서 안 하셨나요? 네, 오늘은 목도리 할 정도는 아닙니다. 아, 부산 갈 때 배가 어찌 변해 있을까 몰라.
동부지역 중앙대로 출연교차로 일대에서 제천 삼거리 오 구간은 길 순조로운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laughs>
이어서 경남권 국도 정보입니다.
어제 마신 술도 아직 덜 해독된 것 같아.
부산, 울산, 경주 지나는 칠 호선 따라서는 현재 노포 삼거리에서 금정구청 앞쪽으로는 약간의 서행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경희 씨 술 많이 먹지 마요.
이전 구간 소조공단 입구에서 천불사를 지나는 데는 소요시간 육 분 정도는 예상을 해주셔야겠고요. 대저김해 창원 지나는 십사 호선 따라서 본산 입구 삼거리에서 공설운동장 교차로 지나는 게 전반적인 속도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부산 경주 지나는 삼십오 호선 따라서는 금곡에서 언양을 지나 경주 닿기까지 긴 구간으로 원활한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십오 분 교통정보였습니다.
부산교통방송입니다.
소상공인의 상가, 공장과 아파트 등 주택, 그리고 온실 소유자 또는 세입자 누구나 가입이 가능한 풍수해 보험 들어보셨나요?
최대 구십이 퍼센트까지 정부에서 보험료를 지원하는 만큼 가입자는 경제적 부담이 적고 태풍이나 지진 등 자연재해로부터 실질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윤세 노래는 뭐 커피 사랑.
풍수해와 지진은 예기치 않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풍수해 보험에 미리미리 가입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시군구 재난관리부서 또는 가까운
신기루의 사랑의 꽃다발.
<laughs>
주민자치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네, 티비엔 차차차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오늘 가수 박상운 씨께 노래교실 배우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노래는 그러니까 어, 가사 내용을 잘 파악하시면 그런 어떤 느낌들을 이 가사처럼 표현하시면 돼요.
네. 네.
그러니까 툭툭 헤어지는 이런, 자고 일어났는데 이분이 어떻게 떠나고 없다. 뭐 너무 사랑했다. 뭐 이런 느낌도 있잖아요.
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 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아.
이 노래를 하다 보면 태연 씨는 악보를 안다는 게 또박또박 악보대로 부르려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탈피해야 될 부분들이 어떤 감정의 격함 이런 것들의 표현 방법이거든요.
네. 네. 네.
잊어야 한다. 처음, 처음과 마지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 부분의 마지, 마지막에 중간쯤에 보면 어떤 부분이냐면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이런 어떤 감정의 아주 조심스러운 어떤 표현, 자기 어떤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는 어떤 방법, 네, 굉장히 중요한 노래입니다.
네. 음. 네. 일단은 네.
잔잔한데 이런 어떤 어떤 거를 이제 노래로서 어떤 그러니까 뭐 음높이로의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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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보다 그런 어떤 아주 섬세함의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많이 또 들어보고 또 감정을 살려서 연습.
네네.
여러분 우리 또 한 주간 이 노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배워봤으니까 어, 연습해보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그럼요. 네. 음.
자, 오늘 차차차 노래교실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함께 했습니다. 박상운 씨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네.
포인트 하나만 딱 집어준다면 요거!
시작. 제가 툭툭 던지시대.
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이렇게 계속 나오죠. 강이 잔잔하면서도 강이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이게 항상 하는 게 있지만 이게 부자연스러우면 안 돼요.
네. 음. 음.
그 강이 자연스러운 어떤 자연의 현상처럼 파도처럼 이렇게 타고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요거 하나 우리 포인트 기억 꼭 하면서 노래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고대연곡 퀴즈고, 어, 오늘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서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우리나라 임시정부가 세워진 그곳은 중국의 어디일까요? 하는 것이 오늘 문제였는데 정답, 어휴, 다 맞추셨어요, 여러분. 정답은 이 번 상하이였습니다. 많은 분들 다 보내주셨는데 이분들 가운데 팔공이공 애청자 그리고 오이구삼 애청자께 저희가 준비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부 끝곡으로 조금 전에 배웠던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남기고 저는 잠시 후 이 부에 돌아올게요.
오랜만에 봐도 더 이뻐졌대요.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